제가 겪었던 일입니다. 무서운 이야기는 아니고요. 좀 섬뜩했다라고나 할까. 제가 지금은 자동차 회사에서 설계를 하고 있지만 원래 토목과 출신이고 토목기사 생활을 했습니다. 공무 쪽으로 일 년 반 동안 토목기사 생활을 했는데 제가 처음 일하던 곳은 함양군 휴천면 문정리입니다. 태풍 매미로 인해 유실된 다리 복구 공사였습니다. 저곳 굉장한 오지입니다. 컨테이너 박스 하나 가져다 놓고 현장 사무실로 썼었고 숙소는 현장 사무소 앞 슈퍼 이 층이 제 숙소였습니다. 티비 수신이 잘 안 될 만큼 오지고요. 말이 슈퍼지. 냉장고에는 유통기한 일주일 지난 우유들도 있고 새우깡 하나 집어들고 얼마예요? 그럼 할머니가 천 원, 일 원, 샹. 떡하지 봉지에 오백 원이라고 적혀있는데 그럼 할머니는 꼽냐? 이 표정으로 쳐다보시고 손님은 왕이라는 말은 개나 줘버리라는 곳입니다. 제대로 된 슈퍼를 가려면 삼십 분을 차를 타고 가야 되는 그런 곳입니다. 위로 가면 지리산 쪽이고 밑으로 가면 경호강 래프팅하는 곳으로 통하는 중간쯤에 저희 현장이 있었고요. 도로는 좁지만 공사 현장이 많은 관계로 덤프트럭들이 상당히 많이 다니는 위험한 곳입니다. 근처에 밥집도 없어서 십오 분간 차를 타고 가서 밥을 먹고 다시 현장에 돌아오곤 했습니다. 그 당시 제 차가 마티즈였습니다. 소장님과 밥을 먹고 올라오는데 덤프트럭이 옆으로 지나가더군요. 제 마티즈 옆으로 날아갈 뻔. 이야 저기 받치면 뼈도 못 추리겠는데요. 덤프들은 한빨이 할 때마다 그게 다 돈이니까 저렇게 미친 듯이 달린다. 그래도 너무 위험하게 다니는데. 김 기사도 운전 조심해라. 여긴 신호등도 없고 오지라서 사람들도 안 다녀서 목격자도 없어. 받쳐서 죽으면 죽은 사람은 말이 없잖아. 죽은 사람만 억울한 거야. 진짜 조심해야겠네요. 거기 현장에는 저랑 현장 소장님 대리 한 분이 현장을 지켰습니다. 다리에 콘크리트 타설 날. 이날은 아주 중요한 날이라 아침부터 분주하게 준비를 하고 좀 더 일찍 밥을 먹으러 갔습니다. 밥을 먹고 올라오는데 한 삼백 미터 앞에 사고 현장이 보이더군요. 덤프트럭은 앞에 오른쪽 바퀴가 빠져 있고 소렌토 차량은 가드레일을 뚫고 반쯤 걸쳐있는 상태더군요. 처음 보는 사고 현장. 심장이 쿵닥쿵닥 거리더군요. 소렌토 차량은 차량 지붕이 반쯤 날아가 있고 소렌토 운전자는 얼굴이 완전 피로 얼룩져 있었으며 눈은 뜨고 있는데 초점은 없고 고개만 끄덕끄덕 거리고 있더군요. 정말 금방이라도 숨이 넘어갈 사람 같더군요. 소렌토 차량 길 건너편에는 덤프 기사가 똥 씹은 표정으로 담배만 피면서 구급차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더군요. 소장님, 저 사람 꺼내야 하지 않을까요? 저 정도 상태면 괜히 도와준답시고 꺼내다가 잘못되면 우리가 덤탱이 쓴다.
좀 있으면 레미콘차 올 거니깐 그냥 가자. 그치만 박 대리 니는 백십구에 전화해주라. 그때 박 대리가 전화를 꺼내서 백십구에 전화를 해서 위치를 설명하고 뭐 이래저래 이야기를 하고 끊더군요. 아까 덤프기사가 기다리고 있는 것 같던데. 왜 또 신고를? 소장의 이야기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전에 한번 말했제? 이런 데서 사고 나면 목격자도 없다고. 아까도 덤프기사 혼자 있더라 아이가. 가해자 피해자 중에 누가 한 명 죽으면 모든 진실은 산 사람 말이 진실이 되는 거야. 박 대리, 아까 전화했을 때 출동했다 하더나? 아니요. 그냥 사고 접수 받던데요. 그 덤프기사. 그 사람 죽기 기다리고 있던 거야.